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 안동댁이라예. 지가요, 또 부니어 회장 아니겠습니까? 여기저기 소식을 다 알고 있어가 여러분한테 전해줄라고 요래 찾아왔지 않습니까? <laughs> 쭉 부를 테니까 잘 좀 들어주이소. 이번 달에는 초등학교 교육을 많이 가십니다. 신등초, 대동초, 생림초등학교 요렇게 총 세 군데의 학교를 가야 하는데 벌써 막 바빠 보이지예? 처음 이 주는 신등초등학교 먼저 가서 열심히 교육하고 있습니다. 아들도 막 신나게 하니까 좋네예. 자, 다음 반디 기독학교. 일 년 만에 만난 거라예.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이라는 작품으로 공연을 올린다는데 아이고 귀여워라. 잘 준비해가 좋은 공연 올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점점 다가오는 광양 소년소녀 합창단 모세 작품도 막 열심히 준비 중입니다. 아따마 열연하고 있네예. 기대가 됩니다. 그 와중에 극단 증인에서 십이월 십오, 십육일 날에 하게 될 오 당신이 잠든 사이 뮤지컬 공연 준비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기대 많이 해주이소. 이번 달의 공연은요, 빨래터랑 기억을 안 했는겨. 요즘 초청주일로 공연이 많던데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공연으로 예수님을 소개하고 공연을 한 그 시간이 마 얼마나 귀합니까? 십일월 달에 남은 빨래터 공연도 무사히 잘 끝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이소. 요즘에 날씨도 막 쌀쌀해지는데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예. 소식지는 이상입니다. 아이고, 내는 바빠서 이만.